클러치 상황에 클로브 혼자 나오면 궁 못 쓰나요? 네. 궁 못 쓰던데? 혼자 남았을 때는 궁 못 쓰는 것 같던데요? 아, 근데 피부가 너무 더럽다 얘. 막 승리 떴는데 갑자기 아직 안 죽었다고 하면서 막 돌아다니다가 <laughs> 그것만큼 빡치는 게 없을 것 같아. <laughs> 말이 안 되지 않아?
연막 다수 투하.
재장전 중. 시야를 훔쳐주지.
연막 투하. 선물이다. 재장전 중. 궁극기 준비 완료. 연막 다수 투하.
어.
앞쪽을 정찰한다.
좋았어. 상쾌하네.
이동 속도 개빨라.
한 명 남았습니다.
이동 속도 왜 이래 이거? 야, 이거 너무 사기인데? 말도 안 되는데 그냥? 이동 속도 장난 아니다. 그냥 이거 무조건 빨아야겠다. 웬만한 클러치 상황 아니면.
연막 다수 투하.
뒤에서 적 발견. 눈을 가려주지.
시야 확보 중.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밌다. 완전 좋다. 야, 클로브 이해도가 다르잖아 그냥. 어? 너랑.
재장전 중.
와, 진짜 오래간다.
재장전 중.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눈을 가려주지.
사용할 수 없어. 상쾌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뭐야, 빨리 빨리 가는데 잡네? 고속 기어보다는 살짝 느린 정도? 어느 정도일까?
시야 확보 중.
연막 다수 투하.
내가 바로 산.
시야를 훔치겠어.
사실 안 개운하네. 연막 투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재밌다. 아, 진짜 재밌다 이거.
선물이다.
좋아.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낮잠이나 자라고.
무결점 플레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용할 수 없어. 궁극기가 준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숨어있지?
수비팀 승리.
개사기네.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어이, 좋은데? 와, 너무 재밌다. 다시 살아난다는 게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냥. 횟수가 좀 늘어난다는 게 함정이긴 한데 그만큼 킬도 하니까.
게임을 찾았습니다.
안돼! 안돼! 클로브 해야 돼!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
그렇지! 놓칠 뻔했잖아. 내 클로브야. 어, 너네 클로브 없어? 너넨 클로브 같은 거 없지? 여긴 있는데.
수류탄!
기절봇 출동!
개운하네.
폭파봇 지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기절봇.
연막도 예쁘던데. 그니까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듯? 뭔가 이런 거. 이렇게 이런 연막 누를 때 디테일? 이렇게 이런 디테일.
연막.
날아라!
스파이크 설치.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좋았어!
ナイス。
선물이다.
야,
요동봇 준비 완료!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죽어. 아우, 아, 이걸 스프레이를 못 잡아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동봇 준비! 다시 간다!
上だった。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ワンチャン武器変えてるかも。
아, 나 스프레이를 못 잡아가지고 부활을 못해?
ナイス。
아, 내 궁.
使命豆。時間置いてまた使命に取りたい。
연막 다수 투하. 이 정도쯤이야. 궁극기가 준비됐어.
ナイス。
연막 투하.
기절보시 당했다. 함정 발각.
상쾌하네. 궁극기가 준비됐어. 눈을 가려주지.
스파이크를 설치.
연막 투하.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얘네들도 얼마나 간지러워서 씨발 긁으러 나왔는데 죽은 거지.
연막 투하.
나가지 마? 나가, 나가.
연막 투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걸로 세 명째. 궁극기 준비 완료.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진짜 carry carry 10 carry가 아닐까?
이건 먹어라. 연막 투하.
지원봇이 쓰러졌어. 재장전 중.
제거 충전 상쾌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이런 게 오더가 아닐까?
실수 너무 많이 했네.
Nice, GG.
진짜 존나 잘한다.
공격팀 승리.
이 팀 너무 마음에 드네.
아, 힘들어. 진짜 힘들어. 이게 뭐야? 13라운드 했어? 그러니까 나 이런 통계 처음 봐. 여기 이렇게 여기 꽉 차 있는 거 처음 봐.